자, 9계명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두 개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그냥 거짓말하지 마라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이잖아요. 근데 앞에 내 이웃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그래요. 내 자신을 위해서 거짓말 하지 말라라는 뭐 그것이 그래도 된다는 게 아니라 그것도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거짓으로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먼저 이제 이 사람이 입과 혀로 범하는 범죄에 대한 얘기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입이 참 문제가 될 때가 많잖아요. 성경도 우리 입을 갖다가 야고보 사도는 우리 입에 대해서 특히 입 중에 혀가 말을 하는 곳이니까 이 말을 하는 혀가 배의 방향을 결정하고 이 아주 조그만 것이 결정하는 것처럼 우리 삶에 있어서 때로는 그것이 큰 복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그것이 누군가를 죽게 만들기도 하죠. 예를 들면 요즘 같은 경우는 막 이렇게 댓글, 그것도 말은 아니지만은 글로 이렇게 사람들을 죽게 만드는, 상처를 깊이 만드는. 가만 보면 집에서도 입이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자녀를 기르면서도 부모로서 아, 이런 말을 안 해야 되는데 하면서 할 때가 정말 많아요. 여러분도 그러시잖아요. 그죠? 또 저는 제가 할 땐 잘 몰라. 제가 할 때는 또 잘 몰라. 화가 나서 하니까 예를 들면. 근데 제 아내가 할 때 보면은요. 와, 저 칼이 애들을 찌르네. 이게 막 보여요. 근데 그게 저지 뭐 아내만 그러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남 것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자 보면은 아, 아이들에게든 누구에게든 또 우리 제 아내가 또 그렇다고 그런 걸 많이 한다는 게 아니라 제 아내는 거의 안 하는데 어쩌다가 한번 보인다는 뜻이지 뭐 또 여러분 오해하실까 봐 때가 이게 엄청 신경 써요. 이게 또 말이 또 이게 찌르는 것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말하기가 힘들어. <laughs> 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예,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해요. 성경도 그걸 너무 잘 알았어요. 그래서 찬양의 도구로 주어졌던 혀가 불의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 게 얼마나 얼마나 이게 비참한 거냐. 그죠? 로마서에서는 바울이 우리가 의의 병기로 지으심을 받았는데 불의의 병기가 돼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호하라고 지으심을 받았는데 하나님을 찌르는 불의의 병기가 됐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을 주셨는데 그 입으로 찬송보다는 뭐가 더 많이 나와요? 죄악된 인간은 불평, 투정, 남에 대한 비판, 또 이게 남을 이렇게 하지 않으면 또 재미가 없어요. 이게 모였는데 또 누구를 이렇게 그냥 누구를 잘근잘근 씹어야 이게 모이는 맛이 나는데 그냥 모여가지고 그냥 천국 얘기만 하고 그러려면 이게 우리가 죄악에 물들었다라는 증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입이 문제예요. 남을 비판할 때 쾌감이 있거든요. 제가 그걸 어떻게 아냐고요? 예, 뭐 예상하셨겠지만 많이 경험을 해봤으니까 아는 거예요. 그게 재밌어요. 그게 재밌으면 재밌을수록 우리 안에 죄악에 오염되어 있다는 거지 사실은. 그게 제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역겨워지기 시작해야 돼. 아, 이건 죄야. 아, 이거는 더러운 거야. 옳지 않은 거야. 라고 여러분들이나 저나 점점 그렇게 거부감이 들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기를 바라요. 자, 두 번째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 입이야말로 사람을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파괴하는, 실제적으로 파괴하는 가장 광범위하고 제가 볼 땐 가장 파괴적인 도구예요. 사람이 칼로 찔러서 살인을 하는 거나 뭐 총으로 쏘아서 살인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미국에서 얼마 전에도 한인 4명이 죽고 그랬잖아요. 근데 말에 의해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아마 다 통계를 어떻게 조사를 해서 할 수만 있다면 비교가 안 되게 많을 거다. 그래서 우리의 입은 그 주님이 그걸 아신 거예요. 우리가 그래 구계명 하면 아유 뭐 그냥 거짓말 하지 말라는 얘기구나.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이 입이 가지고 있는 파괴적인 실체를 너무 잘 아는 거예요. 우리 뭐 연예인들 엄청 죽잖아요. 다 마찬가지거든요. 자, 그래서 토마스 왓슨이라고 하는 이 그림에 나오는 청교도가 있습니다. 17세기 잉글랜드의 청교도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참 이 사람들은 얘기를 참 재밌게 해요. 하나님은 혀를 억제하기 위해서 두 개의 자연적인 울타리를 두셨다. 그 울타리가 뭐냐면 이와 입술이다. 그러니까 혀가 자꾸 나불대려 그러면 이로 막고 이까지 안 되면 입술로도 막아라. 그런데 그것 가지고도 안 될 것 같아서 제3의 울타리로서 그 계명을 주셔가지고 우리에게 그런 이 혀가 이와 입술을 돌파해서 나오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셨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만큼 우리가 혀가 제어되지 않는 습관이 되면 이건 정말 무섭고요. 습관이 되면은 이게 죄악이라는 생각 자체가 안 들기 때문에 정말 우리는 어릴 적부터 우리 어린 학생들부터 이것을 잘 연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렇다면 이 구계명이 금지하는 내용이 도대체 뭐냐 한번 살펴볼게요. 첫째로는 이웃에 대한 비방과 중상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웃에 대해서 거짓말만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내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는 거 뭐예요? 예를 들어 재판정 같은 거 갔을 때 자기가 안 본 걸 봤다고 하거나, 그러니까 저 사람을 모함하는 거예요. 이 포커스가 뭐냐면요, 거짓말이냐 아니냐 이게 아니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보시잖아요. 네가 어떤 동기로 거짓말을 하냐? 이웃에 대해서 거짓말하는 동기는 뭐냐면 이웃을 헐뜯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웃에 대해서 비방하고 중상하는 일을 멈추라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히 이것을 멈춰야 된다, 하고 싶은데 참자, 이게 아니라 왜 그렇게 하시는가에 대한, 우리 이거는 사실 어디도 나오냐면 우리 지난 시간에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것도 나와요. 십계명을 두 개로 나눴을 때 하나는 하나님 사랑이고 두 번째는 뭐죠? 이웃 사랑이죠. 이웃 사랑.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도둑질을 하지 말아라, 뭐 비방을 하지 말아라 이런 말은 사실은 본질적으로 우리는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얘기고 그들을 세워주라는 얘기거든요. 도둑질하지 말라는 건 그들의 물건을 뺏지 말라는 얘기도 되지만 더 적극적으로 그들이 그 어떤 물질들을 풍요롭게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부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이웃을 도와주고 무슨 뭐 불우이웃 돕기를 하고 우리 그리스도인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 십계명에 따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십계명을 너무 네거티브한 거는 부정적으로만 아주 좁게만 해석하면은요, 그게 이스라엘 장로들이 한 거예요. 이스라엘 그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지킬 수 있을 만큼, 아니면 자기들은 이 사람들보다 좀 더 훈련이 됐으니까 보통 사람들은 못 지키지만 자기들은 그것만 지키면 되게끔 유리하게 딱 만들어놨다고요. 그리고 그걸 잘 지켜. 남들이 볼 때는 엄청 위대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들의 뭐가 없어요? 이웃을 향한 긍휼의 마음과 사랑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게 더 중요하거든. 주님께서 주시는 이유가. 그래서 시편 15편 1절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제가 물어보기만 했어요. 왜 물어보기만 했을까요? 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왜 물어보기만 했을까요? 아니, 아무도 없다가 아니라 제가 까먹었어. 이 답을 써야 되는데 요것만 물어보고 더 써야 되는데 까먹은 거예요. 한번 찾아보세요. 15장 1절에 그 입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시편 15편 1절. 어떤 사람이 주의 성산에 살겠습니까? 아, 아니에요. 여러분 잠깐만 눌러봅시다. 딱 누르면 아, 나왔어요. 미안해요. 제가 이걸 이 슬라이드 효과를 넣어놓은 걸 까먹고 지금 그랬네. 이거 하나 딱 넣어놨거든요. 어떤 사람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네. 제가 진짜 이걸 안 써놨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결국 왜 안, 분명히 내가 쓴 기억이 나는데 이걸 왜 안 썼지 하고 보니까 슬라이드 효과를 넣은 거예요. 그 혀로 남의 허물하지 아니하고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는 자가 어디에 거한다고요? 주의 성산에 거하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 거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라고요? 남을 헐뜯지 않는 사람이. 무서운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있는 성산이라면 여러분 산에 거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하나님 나라에 거할 자. 그러니까 하나님 영원한, 오늘 제가 설교했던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의 특징이 뭐냐면 이웃을 비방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걸 또 잘못 해석하면, 아니 살다가 한 번이라도 이웃을 비방하면 천국에 못 갑니까? 그런 뜻은 아니에요. 그런 뜻은 아니에요. 그런 뜻이라면 우리 공로로 가는 거지.
그거 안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죽어주신 거니까 그런 뜻은 아닌데 우리 마음에 그것을 향한 열정이 있다는 거예요. 아, 나는 어제도 오늘도 비방했지만 어제도 내가 운전하다가 확 들어오는 사람한테 이 나쁜 사람 미워 미워 그렇게 했지만 내 마음은 아, 이게 아니구나라는 마음이 내 안에 있고 그것을 억제해야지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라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 그게 신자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남을 욕하는 것이 당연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비방받을 짓을 하더라도 설령 그의 악함보다는 그의 긍휼함을 보고, 죄는 악하죠. 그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사람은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초대교회 교부죠. 어거스틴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혀의 상처가 검의 상처보다 더 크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무슨 말씀인지 여러분 잘 아시리라 믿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계명이 금지하는 건 뭐냐면 거짓 증거를 금지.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진짜 거짓말하는, 없는 것을 있는다고 하거나 있는 것을 없다고 하는 거. 그래서 잠언 12장 22절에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는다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되게 가볍게 여겨요. 저도 그래요. 저도. 나도 뭐 성경 말씀을 모든 걸 무겁게 여기는 게 아니라 어떤 것들은 아유 뭐 하나님 싫어한다는 얘기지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가볍게 여기는, 사실 여러분 하나님이 싫어한다는 얘기는 되게 심각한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여러분이 하는 행동을 싫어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심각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을 조금 무겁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거짓말을 하는 것은 하나님이 미워하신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그 정도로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그 행위를. 자, 하나님은 진리이심으로 거짓 증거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진리 그 자체인데 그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이 거짓말을 하는 그 순간 하나님을 대적하는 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도 재밌어요. 마귀는 거짓의 아비므로 여러분이 거짓말을 하는 그 순간 마귀의 편에 서는 거예요. 이건 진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얼마 전에도 한 몇 달 전에 여러분에게 어떤 진실에 대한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진리와 사실과 진실의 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서야 된다. 남들이 다 거짓이요 하고 거짓으로 간다고 그래서 우리도 진실인 걸 알면서도 거짓이요 하고 같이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 근데 그게 엄청 어려운 일이거든요. 남들이 다 거짓이라고 하는 것을 나 혼자 진리라고 보기 또 어려워요. 처음에는. 이 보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그게 보여요. 보일 수 있어요. 뭐 항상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근데 내 눈에 그게 들어왔을 때는 우리가 그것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느냐 문제는 절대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뭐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그렇고요. 여러분 뭐 마을에서도 그렇고 어떤 여러분 모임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교회에서도 문제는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지적을 하고 어떻게 그것에 대해서 잘못을 지적하는 이 방식이 문제지 타협을 거짓으로 같이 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 편에 싹 서가지고 하나님하고 같이 찌르니 얼마나 얄미운 게 아니라 얼마나 밉겠어요. 그 추악한 행동입니까? 그리고 세 번째로 거짓은 끔찍한 결과를 가져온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여러분 아시죠? 자기들이 헌금을 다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헌금을 다 했다고 거짓을 해서, 제가 제 책에도 썼지만 아나니아 삽비라의 신앙을 그냥 우리가 보면요, 우리보다 훨씬 나아요. 어지간한 사람보다 훨씬 나아요. 그 재산의 대부분을 바쳤잖아요. 남들이 볼 때 이걸 전재산이라고 생각할 만큼 바친 거 아니에요. 그러면 금액으로 따지면 엄청나지만 그가 죽어야 됐단 말이에요. 왜 죽어야 되냐면 하나님을 속이는 거짓의 입장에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마귀의 편에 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는 비참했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 아, 나는 거짓말해도 뭐 괜찮아. 하나님 다행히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거짓말을 해도 괜찮아. 그거는요, 그 사람을 하나님이 내놨을 경우에는 괜찮아요. 하나님 백성 아닐 경우에는 거짓말을 하든지 말든지 괜찮아요. 어차피 가는 길은 거니까. 근데 하나님의 백성이면요, 하나님이 그걸 괜찮다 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거짓말을 하거나 진리 편에 서지 못하고서도 내 양심이 아무렇지도 않고 그러면서도 잘 할 수 있다? 이거 굉장히 안 좋은 사인이에요. 오히려 우리들은 찔려야 되고, 왜냐하면 그 길로 계속 가면은 여기 나오는 것처럼 끔찍한 결과를 가져오는 길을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 자기 백성들이 거짓에 빠져 있는 것을 그냥 두시는 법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그렇게 우리 여기 나오는 내용을 알았으면 좋겠고요. 여기 토마스 왓슨이 또 했어요. 지옥의 용광로는 거짓말하는 자들을 위하여 활활 타고 있다. 그러니까 지옥하고 왜 이렇게 연관을 시키냐면 마귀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마귀는요, 마귀의 가장 무거운 그 센 무기가 뭐냐면, 마귀는 아무 별 힘이 없어요. 제일 센 무기가 뭐냐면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그러니까 여러분 거짓말하면 마귀를 딱 떠오르시면 돼. 내가 거짓말했다고, 아 내가 마귀짓 했구나. 아니, 좀 이게 너무 전통적인 표현이라 조금 그렇긴 한데 그렇게 해도 과언은 아니에요. 마귀는 아담을 거짓말로 속였고 하와를 속였고 그 이후로 수많은 사람들을 오늘 본문에 나오지만 세상의 것들을 우리에게, 예수님에게도 그러잖아요. 세상 영광을 다 보여주면서 야 나한테 절하면 이거 다 더 줄게. 이게 다 헛건데도 헛것이 아닌 것처럼 마귀는 보이게 해서 우리를 죽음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마귀다. 그게 거짓말로 하는 것이다. 우리가 그 길에 서서는 심각한 일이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 우리에게 요구하는 의무가 뭐냐? 아, 우리를 하지 마라. 뭐 이것도 하지 마라. 금지하는 거는 이제 했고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냐? 첫 번째, 진실의 추구입니다. 진실을 증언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이거는 사실 여러 가지 의미를 가져다 줄 수 있어요. 단지 우리가 어떤 뭐 사건이 일어났는데 진짜 가짜, 내가 목격을 했는데 거짓 증언한 이 차원이, 이건 당연한 거고요. 이 차원이 아니라 더 나아가요. 진짜 진실이 뭐냐를 우리에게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진실을 증거하는 것 중에 하나는 내가 본 거죠. 세상에서 일어난 일이죠. 그러나 그 중에 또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세상은 허상에 속아 넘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비진리에 속아 넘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들에게 성경이 말하는 실체, 히브리서 11장에서 그들이 바라보았던 그 실체, 그 실체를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것도 진리를 추구하는 거예요. 진리를 알려주는 거예요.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그리스도인들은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옳지 않은 건 옳지 않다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아, 분위기가 안 그러니까 그냥 우리는 뭐 옳은 걸로 합시다. 이렇게 해서는 안 돼요. 그걸 어떻게 하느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저는 그건 사람의 기질마다 다르고 성격마다 다르고 다 다를 수 있다고 봐요. 그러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이 있는 집단에서 부정이 일어났을 때 같이 부정하고 넘어가거나 그런 건 안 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사회적인 진리에 있어서도 복음 진리에 있어서도 우리가 진리를 증거해야 돼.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근데 진리를 희석된 진리를 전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통해서 배우는 것들을 분명하게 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분명하게 주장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알아야 희석됐는지 저 사람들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지금 어떤 사람들이 전하는 복음이 희석된 그 타협된 복음인지 우리가 그걸 분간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되신 말씀을 열심히 배워야 되고 진리를 분별하고 배워야 돼요. 그래서 양심에 따라 진리를 증언해야 된다. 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프로테스탄트 우리 개신교 있죠. 우리 개신교의 진짜 중요한 원리예요. 저는 이걸 뭐 학생들 가르칠 때도 그렇고 굉장히 강조를 해요. 왜냐하면 마틴 루터가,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개신교의 시조잖아요. 이 사람이 로마 카톨릭의 핍박을 받다가 나중에 이 신성 로마 제국, 그 당시 황제, 그 지역의 황제가 제국의회를 열어가지고 마틴 루터를 소환을 해요. 와라, 너 변명할 기회 줄게. 나하고 한번 우리하고 한번 논쟁 한번 해보자. 불러요. 근데 무슨 변명할 기회를 줍니까? 왕인데 황제인데. 마틴 루터가 왔어요. 왔더니 루터 앞에 책을 쫙 쌓아놓고, 기억나시죠? 이 책 네가 쓴 거냐고 물어봤더니 루터가 내가 썼다. 그랬더니 나와가지고 너 이거 부인하면 살려주고 안 부인하면 죽는다. 어떻게 할래? 네가 썼지만 철회할 거냐 안 할 거냐? 그 천하의 루터도 무서워가지고 그렇다고 또 부인할 수는 없고 하루만 시간 주세요. 그래서 하루 들어가가지고 밤잠 자면서 그냥 기도했겠죠. 뭐 열심히 기도해. 하나님 나에게 용기를 주십시오. 그 다음날 나와가지고 얘기하잖아요. 뭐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 말씀이 내 양심에 사로잡혀 있는데, 내 양심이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혀 있는데, 하나님 말씀이 이걸 옳다고 하는데 내가 이게 옳지 않다고 여러분들한테 말해봤자 그것은 당장은 내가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안전한, 이건 제가 해석한 거예요. 당장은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절대 내 영원한 운명에 따지면 안전한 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천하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부정하고 들어가는 건데 안전한 것도 아니고 옳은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서 루터가 뭐라 그래요? 주여, 내가 여기 있으니 나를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개신교 정신이에요. 온 세상이 아니다라고 할 때 자기 혼자 맞다라고, 혹은 다 맞다고 할 때 아니다라고 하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개신교인이라고 하면 성경에 의해서 내 양심을 우리가 길들이고, 그리고 그 양심이 이것이 성경적이다고 말할 때는 그 양심에 따라서 우리가 얘기를 할 줄 아는, 물론 우리가 잘못 판단할 때도 있을, 그치 뭐 어떡하겠어요. 내 양심이 그렇다는데, 그렇다고 내 양심이 옳지 않다는, 거짓되다고 하는 걸 쫓아갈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양심에 따라 살아가는 것은 이 개신교인들에게 거의 시작점이에요. 시작점. 이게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웃의 좋은 평판을 보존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다시 말하면 이웃을 칭찬해 주라는 얘기예요. 이웃이 막 뭐 이렇게 뭐 이웃 사촌이 땅을 사면 막 배 아파가지고 그러지 말고, 우리의 본성은 그렇지만 그러지 말고 이웃에게 보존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라. 세 번째로는 거짓에 대항하라. 거짓에. 대세를 따르기보다는 진리를 추구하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거짓을 분별하는 능력을 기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이 언약을 지킬 수 있는 신실하심이 있느냐 없느냐를 알 때 두 가지를 봐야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능력을 보셔야 돼. 근데 하나님의 의도는 거짓말하지 않을 것이 믿다 하더라도 그분이 능력이 없으면 그걸 못 지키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거짓에 대해서 대항합시다. 와, 막 했어요. 했는데 의기는 넘쳐. 근데 뭐가 거짓인지 분별을 못해. 그럼 우리는 같이 거짓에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교리, 그걸 배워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가르치는 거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은혜 주시면 용기를 주시겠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은가람 교회도, 우리가 교회 표지가 뭡니까? 이 은은하게 흐르는 강이잖아요. 세상이 뭐 시끄럽고 이게 옳다 저게 옳다 별소리를 다 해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진리의 강은 그 신경 안 쓰고 그냥 쟤들은 서쪽으로 가도 우리는 동쪽으로 흘러가는 그게 은가람 교회잖아요. 그 교회 이름을 그냥 붙여놓은 것이 아니라 그런 의미가 여러분들도 다 알고 우리가 했으니까 우리가 진리 안에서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거짓이 득세하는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진실의 힘을 믿으십시다. 하나님이 진실이심으로 반드시 언젠가는 진실이 승리한다는 것을 믿으시고, 진실을 위해서는 고난도 감수해야 됩니다. 이건 뭐 필연이에요. 세상이 거짓됨으로 진실을 추구하는 자에게 고난은 반드시 옵니다. 우리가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진실을 추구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도 진실을 추구하다가 그분은 그 진리이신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따르다가 죽은 거죠. 그래서 고난은 필수다. 세 번째로 진실을 추구하며 당하는 고난은 당장은 괴로워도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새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진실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번째로, 모든 진실의 근원은 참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실을 추구한다는 것의 정점은 뭐가 있냐면 하나님이 진실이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에 있는 거예요. 그 진실이 다 거기서 나오니까. 그래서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라고 말씀하셨던 그 그리스도를 우리가 전하는 데까지 나아가지 않으면 진짜 진실을 빼놓고, 가짜 진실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모형, 진실의 모형들만 가지고 우리가 막 진실 진실 외치고 정말 진리이신 그분은 빼놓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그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을 믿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면 그게 곧 우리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이 계명을 따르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일날 십계명 할 때, 이 9계명 할 때 아, 거짓말 안 해야지 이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배웠던 내용을 그 1초 사이에 한번 샥 훑으셔서 늘 그렇게 신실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